자, 그러면 오로스테크놀로지가 연이틀 상승하니까 이건 뭐 추천주 이런 건 아닙니다, 여러분. 오르는 종목들이 왜 움직이는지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보면 우리 감각이 생기니까 오로스테크놀로지를 장중 핫 종목으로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. 삼이이이삼일공인데요. 뭐 이런 종목 리포트는 저 아니면 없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래간만에 한번 살펴보죠. 오로스테크놀로지. 예전에 제가 참 이 회사 기술력을, 기술력은 지금도 상당히 높이 평가합니다만 주가는 꽃이 안 피네요. 아직 실적은 아직은 기, 뭐 안정 기반에 어, 정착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. 아직은 좀 뭐 스타트업 기업, 기술 개발 기업 같은 느낌이고요. 자본금 사십칠억은 좋네요. 긍정적 관찰하는 거는 조금 이 회사는 기대를 갖고 중기적으로 지켜봐도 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. 시황에 따른 매매는 그냥 단타로 네, 매매하시고 손절매 원칙 지키십시오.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오버레이 계측 장비가, 그래서 요게 디램도 들어가고 당연히 뭐 다 들어가겠죠. 로직이란 거는 여러분 뭐 이게 또 그 여러분 흔히 말하는 비메모리 이렇게 하죠. 비메모리라는 단어는 우리나라만 쓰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고 시스템 반도체라고도 하고 로직이라고도 하고 뭐 다 비슷한 얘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 들어갑니다. 자, 뭐냐, 오버레이 계측 장비는 웨이퍼 위에 네, 회로 패턴이 그 웨이퍼 위에 반도체는 쌓고 깎고 쌓고 깎고 하는 게 반도체 만드는 과정이잖아요. 이렇게 쌓아 올린 것들이 적층이 잘 됐는지, 네. 그래서 뭐가 좀 아구가 안 맞다. 그러면 얘 벗겨내. 새로 photoresist 발라가 새로 노광하고 이렇게 하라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이거는 그 수율을 향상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는, 그 지금 계측 장비가 왜 중시되고 있냐 하면 반도체가 하도 미세화돼서 이제는 이제 거의 한계에 도달한, 그래서 이제는 이게 제사 공정이라 그래 가지고요. 이 불량률을 낮추는 장비들이 굉장히 주목받고 있습니다. 수율을 높이기 위해서. 그래서 패턴 사이에 빈 곳 scribe라 이렇게 격자 사이에 뭐 그 미세한 공간이지만 요 사이에 틈에 네, 이걸 scribe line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에다가 오버레이 키를 심어 가지고 그 키를 아래 위로 맞춰가면서 이게 아구가 맞는지 안 맞는지, 그래서 요 키 기술이 뛰어납니다. 중요합니다. 네, 그래서 마크를 보고, 자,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이비오가 있고 디비오가 있는데 아이비오를 하는데 요게 미국의 케이엘에이 세계적인 계측 장비 회사죠. 그 다음에 오로스테크놀로지 둘만 이걸 만들고 있다. 그만큼 고대의 기술력이 필요하다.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내에는 이게 오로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많이 지원해서 같이 개발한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하이닉스 내에서는 이제 점유율이 좀 높고 삼성전자는 아직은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주력은 십이 인치 삼백 밀리미터, 네, 십이 인치가 지금 주력인데 요즘은 이제 그 팔 인치 이백 밀리미터 그쪽도 요즘은 수요가 어, 우리가 아날로그 반도체 쪽은 다 그런 쪽이다 보니까, 네. 그래서 육 인치, 팔 인치, 주로 팔 인치죠. 오버레이 장비도 생산을 했고, 요것도 아마 앞으로 좀 팔 인치 쪽으로도 많이 나가, 팔 인치 제품도 많이 나가지 않겠느냐. 그 다음에 말씀드린 실리콘, through silicon via. 그래서 이 적층을 했을 때 구멍을 뚫는 거, 이거를 티에스브이라 그러거든요. 비아 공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그것도 아래 위로 적층이 잘 됐는지 계측 장비, 이것도 예전에 삼성전자에 공급한 적이 있어요. 요 장비는요. 그래서 오버레이 계측 장비 그 웨이퍼용은 아닌데 요거는, 그래서 요것은 네, 좀 주목할 요인이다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주목할 게 이제 중국 쪽으로 나가는 거거든요. 중국의 푸젠진화까지 갔는데 이제는 창신 메모리 이까지 하면 중국의 와이엠티씨가 중국 메모리로는 거의 뭐 삼성전자에 해당하는 중국에서는요. 그래서 요 정도까지 이제 갔기 때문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와이엠티씨, 에스엠아이씨죠. 요쪽이 네, 거의 에스엠아이씨는 중국의 티에스엠씨에 해당하는 회사죠. 그래서 요 정도로까지 확장된다면 좋은데, 이제 이게 중국이 이제 제일 우리가 판단하기 힘든 게 그겁니다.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 조치를 하니까 지금 이 회사는 케이엘에이와 이 회사 밖에 제품을 못, 단, 못 만드니까 중국이 오로스테크놀로지 제품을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, 문제는 반도체 라인이 엄청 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장비 하나가, 특정 장비 하나가 빠지면 다른 장비도 지금 하기 힘든 이런 상황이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그 속에 들어가는 장비 하나를 하는 게 오로스테크놀로지인데, 오버레이 계측 장비를 지금 다른 부분이 지금 문제가 많지 않겠습니까, 중국이. 그래서 과연 얘만 수혜를 볼지, 반사이익을 볼지는 모르겠어요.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신나게 잘 가다가 지금 암초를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중국에서는 어느 정도 어, 자리를 잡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이후에 아직 그 수주 계약 공시가 없습니다. 이걸로 볼 때는 중국의 지금 반도체 업체들이 설비 투자를 지금 거의 중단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. 이건 좀 봐야 되겠어요. 그래서 오브, 오로스테크놀로지의 기술력이라면 독자적 오버레이 타겟을 개발할 수 있다. 요게입니다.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로부터 기술 혁신 기업으로 선정되어 가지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회사를 함께 많이 육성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신규자 초정밀 계측 장비, 이것도 이제 매출이 날 때가 됐어요. 그래서 아, 그야말로 뭐 앙스트롬, 네, 이 정도까지 정밀도를 측정할 초정밀 계측 장비, 이것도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면 나올 법도 한데, 우리 반도체 장비는요, 그 만들었다 그러면요, 그게 상용 라인에 들어간다는 한 삼, 사 년 후로 보시면 됩니다. 삼, 삼, 사 년 후로. 그 정도로 굉장히 보수적이고 따져볼 게 많은데요. 어쨌거나 이제 이 초정밀 계측 장비도 이제는 조금 기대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됐고, 그 다음에 CD meter 이것도 마찬가지다. 사실 작년 말부터 뭔가 좀 나올 만하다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신제품들도 뭔가 나올 만한 이런 상황이다. 그래서 이 회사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로 보실 때가 네, 그 중국으로 뭐 좀 나와, 중국의 뭐 와이엠티씨나 양자 메모리나 에스엠아이씨로 공급 계약 나온다. 그러면 주가에 상당한 호재로 될 것 같고요. 다음에 지금의 추세를 본다면 네, through silicon via 공정용 계측 장비 요게 매출이 됐다 하더라도 주가에 상당히 영향을 줄 상황이고, 세 번째는 신규 장비 매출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다변화 측면에서 호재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세 번째 재료입니다. 이런 걸 좀 지켜보면서, 이런 게 만약에 오늘 지금 주가가 어제 오늘 큰 폭 상승하고 있는데 이 배경이 그런 무슨 신규 계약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. 그러면 이 주가 상승은 의미가 있는 거고요. 그렇지 않고 요즘 뜬금 주가 흐름에 의해서 무슨 특정 세력이 바람 잡았다가 바람잡이다 이러면 이 주식이 주가가 뭐 추세적으로 움직이는 좀 힘들 건데 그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요인들이 이 회사의 뭐 잠재적인 재료가 이런 게 있구나 좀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.